여러분, 잠깐만요. 지금 이 순간에도 지구 어딘가에서는 누군가 우리가 상상도 못할 방식으로 밥을 먹고 있습니다. 이게 말이 돼? 아니, 왜 그렇게 먹어? 근데 또 맛있대? 오늘은 전 세계 식습관 충격 top 이십을 들고 왔습니다. 보다가 배고파져도 책임 못 져요. 자, 시작합니다. 이십이. 일본 마이너스 생달걀 밥폭탄 투하. 한국인 반응. 날계란을 그냥 밥 위에. 일본인 반응. 이게 아침의 정석인데? 일본에서는 아침마다 타마고 카케고항이 등장합니다. 갓 지은 밥 위에 생달걀을 톡 깨뜨리고 간장 몇 방울 뿌린 다음 와리와리 섞으면 끝. 부드럽고 고소해서 중독된다는 사람들이 많지만 한국인은 혹시 배탈 나는 거 아니야? 부터 걱정합니다. 일본은 계란 위생관리가 철저해서 가능한 문화래요. 십구 위. 프랑스 빵을 수프에 퐁당. 프랑스인. 바게트는 눅눅해질 때가 제맛이야. 한국인. 아니, 빵이 왜 국물에 그냥 먹으면 안 돼요? 프랑스에서는 갓 구운 바게트를 뜨거운 수프나 커피에 과감하게 담가 먹습니다. 바삭한 겉면이 국물을 머금으면서 부드러워지는 순간 이게 바로 프렌치 스타일이야 하는 거죠. 한국인 입장에서는 빵이 흐물흐물해지는데 왜? 하지만 프랑스에서는 이게 빵의 품격이라고 합니다. 특히 아침 커피에 크로아상 담그는 건 기본 중에 기본. 십팔 위. 인도 오른손만 쓰기 미션. 규칙. 왼손은 비위생손으로 간주 식사 금지. 한국인. 근데 저 왼손잡인데요? 인도에서는 오른손으로만 식사하는 게 철칙입니다. 왼손은 화장실에서 사용하는 손이라고 여겨져서 식사 중에는 절대 음식에 닿으면 안 된다고 해요. 그리고 포크나 숟가락 없이 손으로 직접 밥을 떠먹습니다. 처음 보면 어떻게 저렇게 깔끔하게 먹지 싶지만 인도 사람들은 어릴 때부터 훈련해서 능숙합니다. 손으로 먹어야 음식의 온도와 질감을 느낄 수 있다는 철학도 있고 맛이 손끝에서 시작된다는 말도 있다고 하네요. 십칠 위. 세르비아 치즈 오엔 수박 조합. 달달한 수박, 짭짤한 치즈 충격의 하모니. 한국인 첫 반응. 이게 왜 맛있대? 두 번째 반응. 어? 은근히 중독되는데? 세르비아 여름 필수 간식은 수박에 페타 치즈 올리기입니다. 한국으로 치면 수박에 소금 뿌리는 것처럼 발칸 반도에서는 짭짤한 치즈를 올려 먹는 게 전통이에요. 수박의 시원한 단맛과 치즈의 고소한 짠맛이 입안에서 만나면 어? 이게 왜 맛있지? 순간이 옵니다. 요즘은 한국에서도 수박 모짜렐라 조합이 에스엔에스에 뜨고 있는데 이미 세르비아는 백 년 전부터 해왔던 거래요. 십육 위. 중국 면을 후루룩 크게 소리내기. 한국 식탁 예절. 음식은 소리 없이 먹어야지. 중국 식탁 현실.
후루루룩 짭짭, 이게 맛있게 먹는 신호. 중국에서는 면을 먹을 때 크게 소리내는 게 예의입니다. 조용히 먹으면 오히려 저 사람 입맛 없나 생각한다고 해요. 소리를 내면서 면을 흡입하는 건 정말 맛있게 먹고 있어요 라는 비언어적 칭찬이거든요. 일본도 비슷한 문화가 있지만 중국은 특히 국물 요리에서 이 문화가 강합니다. 라멘, 짬뽕, 쌀국수 먹을 때는 거의 의무. 한국인은 처음엔 민망하지만 현지 식당 가면 다들 후루룩 하니까 금방 적응됩니다. 크크. 십오 위. 멕시코 모든 음식에 라임 테러. 멕시코 식탁의 진실. 라임 없으면 식사가 시작되지 않습니다. 적용 범위. 타코, 수프, 고기, 과일, 맥주, 심지어 팝콘까지. 멕시코에서는 거의 모든 음식에 라임을 짜서 뿌립니다. 한국인은 또 라임이야? 하지만 멕시코 사람들은 라임 없으면 맛이 반만 느껴진다고 해요. 특히 길거리 음식 먹을 때는 라임이 무제한 제공되는데 한 접시에 두세 개는 기본으로 씁니다. 신기한 건 과일에도 라임 칠리 파우더를 뿌린다는 것. 망고, 수박, 파인애플 위에 새콤매콤 조합이 올라가면 이게 과일이 맞나 싶지만 먹으면 중독됩니다. 십사 위. 에티오피아 한 접시 공유 문화. 한국인 반응. 둘이 먹다가 하나 죽어도 모를 판인데. 에티오피아인 반응. 나눠 먹어야 맛있지. 이게 사랑이야. 에티오피아 전통 식사는 인제라라는 큰 전병 위에 여러 가지 반찬을 올려놓고 다 같이 손으로 뜯어 먹습니다. 심지어 구르샤라는 문화도 있는데 음식을 손으로 떼서 상대방 입에 직접 넣어주는 것. 사랑과 존중의 표시라고 하네요. 한국인 입장에서는 처음엔 당황스럽지만 현지에서 이 문화를 경험하면 이게 진짜 가족 같은 느낌이구나 하게 된대요. 위생 걱정. 인제라 자체가 산성이 강해서 항균 작용을 한다고 합니다. 십삼 위. 러시아 마이너스 차의 잼 퐁당. 한국인. 꿀도 아니고 잼을, 딸기잼을 홍차에. 러시아인. 이게 러시안 티타임의 정석이야. 러시아에서는 뜨거운 홍차에 잼 한 스푼을 넣어 마시는 게 일상입니다. 꿀이나 설탕 대신 딸기잼, 라즈베리잼, 블랙베리잼 등 다양한 과일잼을 넣어서 달콤하게 즐기죠. 어떤 사람들은 잼을 차에 풀지 않고 입에 잼을 머금고 차를 마시기도 한대요. 추운 겨울에 이렇게 마시면 몸이 녹으면서 기분이 포근해진다고 합니다. 한국으로 치면 유자차 마시는 느낌? 근데 홍차 딸기잼은 좀 다름 키읔키읔. 십이 위. 필리핀 마이너스 고기를 설탕에 찍어 먹기. 한국인 상식. 고기는 소금, 쌈장, 와사비지. 필리핀 상식.
고기는 설탕이지. 단짠단짠. 필리핀 바비큐를 시키면 옆에 하얀 설탕 접시가 따라옵니다. 처음 보면 이게 뭐지 싶지만 현지인들은 구운 고기를 설탕에 살짝 찍어서 먹습니다. 단맛, 짠맛, 불맛이 만나면 생각보다 중독적인 맛이 나온다고 해요. 필리핀 요리 자체가 단짠 조합을 좋아하는데 이건 그 중에서도 최종 보스급 조합입니다. 십일 위. 이탈리아 샐러드는 포크만. 한국 식탁. 포크 나이프 샐러드 먹는 세트. 이탈리아 식탁. 나이프 쓰면 무례한 사람 취급받음. 이탈리아에서는 샐러드를 나이프로 자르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셰프가 이미 먹기 좋은 크기로 준비했는데 손님이 자르는 건 모욕이라고 생각하기 때문. 포크로만 야채를 돌돌 말아서 먹거나 큰 잎은 포크로 접어서 먹습니다. 처음 이탈리아 레스토랑 가면 이 큰 걸 어떻게 포크로만 싶지만 현지인들은 우아하게 해냅니다. 철학. 샐러드는 자르는 게 아니라 느끼는 것. 뭔 소리야 크크. 탑 텐 이제 진짜 충격 온다. 십이. 한국 밥그릇을 들지 않는다. 외국인 충격 포인트. 왜 밥그릇을 테이블에 놓고 먹어? 한국인. 그게 예의인데? 전 세계 대부분의 나라에서는 밥그릇이나 국그릇을 손에 들고 먹는 게 자연스럽습니다. 하지만 한국에서는 상을 떠받드는 행위처럼 보여서 밥그릇을 들면 오히려 예의가 없다고 여겨졌죠. 특히 중국, 일본, 베트남 사람들이 한국 식탁 보고 왜 숟가락으로 저렇게 먼 거리를 하고 놀랍니다. 근데 한국은 쇠젓가락, 긴 숟가락 문화라 손에 들지 않아도 먹기 편하게 설계되어 있어요. 조선시대에는 밥그릇 들면 거지 같다는 인식도 있었다고 합니다. 구 위. 태국 국물에 설탕 넣기. 한국인. 국에 설탕? 미쳤나? 태국인. 국물은 달아야 맛있지. 태국 음식의 핵심은 단짠 신메의 밸런스인데 국물 요리에도 설탕이 필수로 들어갑니다. 쌀국수, 똠얌꿍, 카오소이 같은 음식에 팜슈가야 자당을 넣는 게 기본이고 테이블에도 설탕통이 놓여 있어서 추가 가능. 처음엔 이게 뭔 맛이야 싶지만 단맛이 매운맛과 신맛을 중화시켜서 더 깊고 복합적인 맛을 만들어낸다고 해요. 팔 위. 영국 감자튀김에 식초 뿌리기. 한국인. 케첩 어딨어요? 영국인. 몰트 식초가 진리야. 영국에서 피쉬앤칩스를 시키면 케첩 대신 몰트 식초가 기본으로 나옵니다. 신맛이 강한 식초를 감자튀김에 뿌리면 기름기가 확 줄어들면서 상큼한 맛이 난다고 해요. 처음엔 왜 이렇게 시큼해 싶지만 두세 번 먹으면 중독되는 맛이라고 합니다. 요즘은 한국에서도 일부 펍이나 레스토랑에서 영국식 식초 옵션을 제공하기도 해요. 칠 위. 한국 김치 만능주의. 외국인. 이 음식은 왜 여기에? 한국인.
김치는 원래 어디든 들어가. 한국 식탁의 절대 강자 김치. 라면, 찌개, 삼겹살, 치킨, 피자, 치즈, 심지어 샌드위치까지. 외국인들이 한국 와서 제일 신기해하는 게 왜 모든 음식에 김치가 따라오냐는 거죠. 김치는 한국인에게 반찬이 아니라 필수 요소입니다. 김치 없으면 밥이 안 넘어간다는 사람도 많아요. 요즘은 김치볶음밥, 김치 파스타, 김치 버거까지 퓨전 요리로도 엄청 활용되고 있죠. 외국인 반응. 처음엔 거부, 한 달 뒤 중독. 귀국 후 직접 담그기 도전. 육 위. 일본 반찬 먼저, 밥은 나중. 한국 식사 순서. 밥 반찬 밥국 순환 구조. 일본 식사 순서. 반찬 다 먹고 밥 먹고 국 먹기. 일본에서는 반찬을 거의 다 먹고 나서 마지막에 밥을 먹는 경우가 많습니다. 한국인은 밥이랑 같이 먹어야 맛있는데, 하지만 일본은 각 음식의 맛을 따로따로 음미하는 걸 선호해요. 특히 정식 코스 요리에서는 밥이 거의 마지막에 나오는 경우도 흔합니다. 이유. 배부른 상태에서 밥 먹으면 과식 방지. 건강 철학. 오 위. 베트남 국수의 얼음 퐁당. 한국인. 국물에 얼음을? 맛이 묽어지잖아. 베트남인. 더운 나라에서 뜨거운 국수 먹으면 죽어. 베트남 쌀국수 퍼를 시키면 얼음 한 움큼이 국물 위에 둥둥 떠 있습니다. 처음 보면 황당하지만 베트남은 일 년 내내 더운 나라라서 뜨거운 국물을 빨리 식히려고 이렇게 먹는 거래요. 얼음이 녹으면서 국물이 적당히 식고 시원하게 먹을 수 있어서 오히려 딱 좋은 온도가 된다고. 한국으로 치면 냉면에 얼음 넣는 거랑 비슷한 맥락? 사 위. 스페인 저녁은 밤 열 시부터. 한국인. 이 시간에 식사? 이거 야식 아닌가요? 스페인인. 이제 시작인데? 아직 해도 안 졌어. 스페인 사람들은 저녁을 밤 아홉 시에서 열 시에 먹습니다. 심지어 주말에는 열한 시에 시작하기도 해요. 왜 이렇게 늦게 먹냐고요? 스페인은 낮잠 문화 시에스타가 있어서 오후 두 시에서 다섯 시에 쉬고 저녁을 늦게 먹는 거래요. 그래서 식당도 저녁 여덟 시 전에 가면 문이 안 열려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삼 위. 한국 냉면의 얼음 동동. 외국인. 차가운 국물에 얼음까지. 이가 시릴 것 같은데? 한국인. 이게 바로 여름 천국이지. 한국의 냉면은 외국인들에게 충격 그 자체입니다. 차가운 국물에 면이 들어있는 것도 신기한데 거기에 얼음과 육수 얼음까지 둥둥 떠 있으니까요. 왜 뜨겁게 먹지 않아? 겨울에도 이거 먹어? 국물이 너무 차가운데 배 안 아파? 하지만 한국인들은 여름 폭염에 냉면만큼 시원한 게 없다고 합니다. 냉면은 원래 겨울 음식이었대요. 북한 지역 전통. 이 위. 미국 팬케이크 베이컨 메이플 시럽.
한국인 첫 반응. 달달한 팬케이크에 짠 베이컨을 같이. 두 번째 반응. 평생 생각나는 맛이네. 미국 아침 식사의 최종 보스 조합입니다. 폭신한 팬케이크 위에 메이플 시럽 듬뿍 붓고 바삭한 베이컨을 곁들여 먹는 거죠. 단맛, 짠맛, 고소함이 입안에서 폭발하는 순간 이게 바로 미국이구나 하게 됩니다. 처음엔 어색하지만 한번 맛보면 왜 미국인들이 이걸 사랑하는지 이해하게 돼요. 한국으로 치면 허니버터칩의 단짠 조합과 비슷한 중독성. 일 위. 일본 모든 것에 마요네즈. 일본의 마요 사랑은 전설이다. 오코노미야키, 탁, 타코야키, 탁, 라멘, 탁, 피자, 탁, 심지어 스시에도 탁탁탁. 일본 사람들은 마요네즈를 소스가 아니라 생명으로 여깁니다. 편의점 가면 마요네즈 맛 과자, 마요네즈 음료까지 있을 정도. 일본 마요네즈 큐피 마요는 한국 마요보다 더 부드럽고 고소해서 이 정도면 이해된다는 반응도 많아요. 하지만 외국인 입장에서는 또 마요? 진짜 모든 음식에 다 뿌리네 하고 놀라게 되죠. 반전. 먹으면 또 맛있다는 게 문제. 일본인 명언. 마요네즈 없으면 인생도 없다. 진짜 이렇게 생각함. 자, 여러분. 오늘 소개한 스물 가지 식습관 중에 이건 나도 해봐야겠다 싶은 게 있으셨나요? 아니면 이건 평생 안 먹을 것 같은데 싶은 것도 있으셨을 거예요. 세상은 넓고 식습관은 다양합니다. 우리가 이상하다고 생각하는 것도 누군가에겐 일상이고 문화니까요. 다음에는 더 충격적인 리스트로 돌아올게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 나는 이것도 해봤다 댓글 남겨주세요. 다음 영상도 흥미로운 세계 음식 이야기로 찾아오겠습니다.